금은 뒤집지 말고 개리섭도 뒤집지 말고. 어, 뒤집지 마. 은혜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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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고 싶다, 은혜.
뭔 소리 하는 거야?
아, 은혜 보고 싶다. 아, 내 개인적으로 보고 싶다는데 왜 이래? 아, 내 보고 싶다는데, 은혜가.
오빠 미련 남으셨어요?
뭐라고? 너 왜 이래? 너까지.
아, 근데 둘 다 잘하네. 집중
진짜 잘한다.
아, 집중하는 거 보면 지효도 공부 잘했을 것 같은데.
은 뒤집어. 은 뒤집어. 은 뒤집지 말고 금 뒤집어. 금 뒤집지 말고 금 뒤집어. 금 뒤집어. 금 뒤집어. 금 뒤집지 말고 금 뒤집어. 은 뒤집어. 둘 다 뒤집어. 둘 다 뒤집어. 은 뒤집어. 금 뒤집어. 금 뒤집지 말고 금 뒤집어. 금 뒤집지 말고 금 뒤집어. 금 뒤집지 말고 은 뒤집어. 은 뒤집어. 은 뒤집어. 금 뒤집지 말고 둘 다 뒤집어. 둘 다 뒤집지 마. 은 뒤집어. 금 뒤집어. 금 뒤집어. 금 뒤집지 말고 은 뒤집어. 금 뒤집어. 금 뒤집어. 금 뒤집지 말고 은 뒤집어.
야, 넌 누굴 위한 게임이야?
개리 목소리 듣고 좋아가지고 계속
야, 게임에 열중해. 목소리. 사랑에 열중하지 말고.
아니.
나란 놈은 금 뒤집지 말고 금 뒤집어. 금 뒤집지 말고 금 뒤집어. 금 뒤집지 말고 은 뒤집어. 금 뒤집어.
야, 내 목소리 환장하냐?
아니야.
우리가 불리했어, 개리가.
자신의 시간
감사합니다. 우와.
다음 게임을 바로 일단 공개하겠습니다. 바로 네. 공개하세요.
어, 어?
뭐야, 이게 끝이야?
뭐 그냥? 각각 여기에서 획득한 통장 개수가 각각 몇 개씩이죠?
다섯 개.
저는 여섯 개요. 진 팀은 아까 불이익이 있다고 분명히 말씀드렸는데 절반을 반납을 하셔야 돼요.
네. 오!
우민아 이겨야 된다.
라이벌전 개념이 좀 있네요.
왜요? 우리랑 나랑 무슨 라이벌이에요?
아, 지난번에 나왔을 때 어땠지? 같은 편이었나?
아유, 종국이 집어 던지는 거 못 봤어요.
그랬어?
아, 무슨 소리야?
내가 미끄러진 거예요.
그래. 미끄러진 거야.
야, 너 미끄러진 놈이 왜 날라가? 너 날라갔어, 그냥.
가위! 가위! 호! 아니, 뭐 하는 거예요? 뭐 하는 거예요?
내가 이거 돈을 벌어, 이거 있어.
이게 안 맞아. 가위! 가위! 호! 아! 아!
아니, 야, 이거 모자가 더 깊숙이 써졌어요.
나 이거 진짜 못 사겠어, 근데.
가위! 가위! 호!
잘했어. 역시 끌어올려야 돼, 이 형은.
역시. 야, 열을 올려, 올려.
역시.
올려야 돼, 올려야 돼, 올려야 돼.
우빈아, 잘해야 된다.
가위바위보 이겨야 해야지. 가위바위보!
빠르다, 빠르다.
야, 길 막았어.
야! 우빈아!
야, 올라왔냐?
이제부터 잘하고 있다!
야, 올라왔냐?
잘하고 있다!
우빈아.
파이팅, 파이팅!
우빈아, 가위바위보 올라왔냐?
오빠 삼승이에요, 오빠 삼승.
구급 파이팅!
가위! 가위!
아, 헷갈렸어, 헷갈렸어.
좋았어. 이 대 이야 그러면?
어, 어떡해, 나 떨려.
결승전이다, 결승전.
결승.
병마치야, 냄비를 잘 보라고.
야, 어떻게 여기까지 가네.
한 번씩 내시고.
어, 이건 뭐 하는 거야?
야, 우빈아, 아이, 멋있다가 이게 뭐냐?
형, 마지막입니다. 결승전입니다.
뭐 하실 거예요?
어? 너 이상한 거 하는구나.
야.
올리죠.
그러면 이게 돼, 또. 마지막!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 야, 그리고 야, 굴 여섯 가지야. 여기 굴 여섯 가지야. 야, 우리는 네가 만든 게 제일 쉬워.
어, 근데 진짜 아깝다.
야, 야, 시계는 우리.
감사합니다.
가드 여섯 개.